유튜브 사장님들 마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술쌉니다. 자, 여러분들 미션은 우리 현이님께서 여기 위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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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읽으시면서 하시면 되고, 아 맞네. 그리고 그 몽실리 미션도 해야 되네. 아 맞다, 죄송합니다. 한 김에 일단 이거 하고 갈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빨리 깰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밑으로 올라간 다음에 바로 니로 골라주고, 사실 잘 모르겠어. 이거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어쨌든 오, 안 만난다. 어, 뭐야. 회전무리가 개사기니까 한번 해봅시다. 많이 어서오고. 자, 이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진이 어서오시고. 도망치고 도망치고 올라가서 바로 회전무리. 아, 깔끔! 행복하게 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이거는 전판의 그 렙업 부족의 그 가뭄 상태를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니로 보니까 여러분들 경험치통이요, 이상해시와 똑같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마음이 평안합니다. 아, 이건 미션 실패도 좋아요. 그냥 레벨이 오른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좋네요. 자, 바로 회전무리 마무리한 다음에 칠 레벨 올라가죠. 회전무리, 회전무리 마무리한 다음에 어쨌든 얘는 진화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근데 디토트 이쁘다. 이쁘네, 디토트. 자, 올라가서 밑으로. 자, 회전무리, 회전무리 마무리. 자, 회전무리 마무리 해줍니다. 회전무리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해주고 위로 올라가서, 자, 레벨 어차피 올리는 김에 여러분들 이거 모다비타 갈게요. 얘가 종족값이 낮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레벨을 좀 올리면서 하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어, 너무 좋죠. 십이. 오케이. 자, 갑시다. 도망치고 밑으로. 자, 회전무리, 회전무리, 회전무리 마무리 경험치 받고 위로 올라가서, 어, 근데 회전무리 마무리 올라가서 회전무리 마무리 왼쪽 가서 배틀 두 마리 싸워주고 피피 일곱 개 남았으니까 바로 가서 이 층으로 싸울 수 있겠죠. 자, 회전무리, 회전무리, 회전무리 마무리 십육 레벨 됩니다, 여러분들. 자, 로프 먹어주고 바로 써주고 나가서 치료 받고 가봅시다. 자, 깨비창 구. 자, 구구 칠 레벨 두 마리. 하나, 둘. 자, 구구와 피존 나오겠죠. 다 한 방입니다. 빠, 빠, 마무리 경험치 받습니다. 네, 문제는 여러분들 지금, 아, 세이브도 금지죠. 자, 어쨌든 로드 한 번도 안 했어요. 세이브만 했어요. 로드키 뺄게요, 여러분들. 뺐습니다. 자, 로드키 뺐기 때문에 이제 로드 못해요. 아래 밑에 빨간색 글이 나오는 거 세이브입니다. 세이브. 네, 세이브는 여러분들 이 게임이 옛날 게임이기 때문에 튕길 때 가끔 많거든요. 대비하기 위해서 세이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버튼 잘못 누르면 튕겨요, 게임이, 여러분들. 그래서 그거를 대비하기 위해 세이브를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자, 회전무리, 회전무리, 회전무리 마무리한 다음에 올라가서 바로 로스트인데 여러분들 회전무리로 빠빠빠 마무리하면 어, 개세네요. 이렇게 강실도까지 가자. 자, 도망치고 또 가서 두 마리 싸웁니다. 마무리. 자, 밑으로 간다. 도망치고 밑으로 가서 자, 식스텔 나오죠. 마무리. 알토몬 꼬마돌 깔끔하게 마무리해주고 위로 올라갑시다. 일단 호일이는 여러분들 그냥 녹죠. 예, 호일이는 녹습니다, 여러분들. 호일이는 뭐 그냥 볼 것도 없어요. 자, 올라 꼬리 두 마리 나오고, 그리고 아보랑 주벳 나오게 도망치고 아보랑 주벳 잡아줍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또가스 두 마리 나오겠죠? 아니 아니 꼬레과 주벳 두 마리 나오고, 자, 여기는 바로 또가스 한 마리 나오고 마무리한 다음에 바로 샵 들어가서 로프 열 개부터 사고 로프 한 개 삽니다. 스프레이 열 개, 로프 한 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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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올라가 배틀. 자, 회전, 회전 마무리. 한번 회전 마, 와, 레벨 봐 얘들아. 야, 무슨 신용 레벨 얘들아. 와, 벌써 절반 올렸다, 그지? 밀탱크가 아무리 세도 여러분들 이 정도 레벨의 회전불이면은 감당 못하죠. 회전불이, 회전불이, 회전불이 마무리한 다음에 가방에서 자, 버립니다. 버리고 스프레이 빨고 하나 둘 셋 넷 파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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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리. 자, 말 걸고 올라가서 핫차 스프레이 빨고, 자, 바로 풀배기 배워줍니다. 꼬리선 배워주고 올라가서 올라간 다음에 요거 하나 먹어주고 내려가서 스프레이 끝나서 괜찮아요. 안 만날 수 있으니까요. 올라가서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 강한 친구는 볼 것도 없어요. 항상 그냥 바로 가주면 됩니다. 세기 때문에 그래요. 회전머리 마무리한 다음에 아마 밀탱크도 두 방이기 때문에 볼 거 없습니다. 회전머리, 회전머리 마무리 가, 봤죠 여러분들? 근데 문제가 가, 강철톤이에요. 강철톤. 강철톤과 그 맵 중간중간에 있는 코일 애들, 마비 거는 애들이 가장 문제입니다. 그거 빼면은 사실 문제가 없거든요. 제가 볼 때는. 드래곤도 문제고요. 그렇지만 레벨 빨라 치료 안 나갑니다. 여러분들 회전부리 마무리, 회전부리, 회전부리, 회전부리 마무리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식물을 받아주고요. 이거 받는 이유는 니로가 받아봐서 소용이 없습니다. 회전부리 마무리 한 다음에 손도 받을 필요 없겠죠. 빠르니까 여러분 오른쪽 간 다음에 자, 왼쪽 케이씨, 케이씨 육이라 잡아주고 정글 잡아야겠다 이번에. 자, 잡읍시다. 잡아주고 지용이 하위 반갑습니다. 자, 프린. 자, 삐삐랑 프린 잡고 피피 한 개죠. 한 방에 마무리. 올라가서 치료만 한 다음에 바로 무이들 잡으러 올라갑시다. 자, 부스터. 자, 에브이. 자, 그리고 여기는 블래키, 샤미드. 자, 소개트리 안 배우고, 자, 줄페이 썬더까지 마무리. 자, 파워택 배운 다음에 자, 밑으로 피피가 꽤 있으니까 그냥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자, 회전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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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부리 마무리한 다음에 자, 올라가서 따라가 때리기, 따라가 때리기 마무리한 다음에 피피 아껴야지. 따라가 때리기 마무리하고 총 일곱 마리죠? 회전부리 다음 방입니다. 됐으나요? 자, 일곱 개 다음 방이 어차피. 자, 회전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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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부리 마무리합니다. 삼십오 레벨. 자, 가서 치료, 저 치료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이걸로 잡을 수 있어요. 따라가 때리기, 따라가 때리기. 치료하는 시간 아깝다 얘들아. 도망치고 밑으로 왼쪽 간 다음에 짝, 아, 없사오네. 따라가 때리기 마무리, 밑으로 왼쪽. 자, 도망치지 않고, 자, 라이벌 보내고 밑으로 간 다음에 비켜보세요. 치료하는데 진화 언제예요? 예, 진화 없습니다. 돈크로는 제가 알기로는 사 세대 포켓몬이기 때문에 진화 없어요. 자, 빨리 올라가서 회전부리 마무리. 자, 내려가서 여기서 회전부리 마무리, 회전부리 마무리한 다음에 말에 나오고 술챙이 나오고 이거 먹고 밑으로 길이 말 걸고 쭉 내려가서 우리 부딪히고 내려간다 밑으로 간 다음에 자, 파티 배워야겠죠. 파도타기는 우리 꼬리선 두 번째 있었죠. 배워주고 바로 건너고 가방에서 스프레이 빨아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도착합니다. 자, 도착 치료만 한 다음에 자, 밑으로 자, 괴력 네이시 받아야겠죠 여러분들. 자, 네이시 받아주고 자, 가방에서 괴력 자, 네이시 배워주고 자, 올라갑시다. 여기 다음 방입니다. 회전무리, 회전무리.
회전부리, 회전부리. 자, 마무리. 자, 올라가서 짠, 짠, 짠. 자, 여기는 망키, 망키 성원순 나오겠죠? 자, 그다음 성원순과 강챙이 나옵니다. 깔끔하게 뻘, 뻘. 자, 마무리. 자, 그러니까 최대의 고비. 과연 이 최대의 고비를 여러분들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보도록 하죠. 일단 공중날개를 우리 심부름과 배워주고 얘 올려줘야 됩니다. 올려주고 가기 전에 돌아시 간다 위로 올라가서 자, 바로 이거부터 원, 투, 쓰리 도착 먹고 이거 바로 먹어줄게. 포인트업은 회전부리 배워주고 날아오르다. 자, 여기 바로 단체스 칠만 한 다음에 내려가서 밑으로 빠르게 올라갑시다. 싸워주고, 자, 길이 말 걸고 약 주고 보내고, 자, 올라가서 왼쪽 요렇게 올라간 다음에 자, 여기 문제죠. 한방. 아, 잠깐만, 잠깐만요 형님들. <laughs> 아, 첫 번째 고비입니다. 첫 번째 고비죠. 와, 큰일 났다. 와, 잠깐만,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와, 이거 미쳤다 얘들아. 잠깐만. 와, 이거 미쳤다. 너가 진흙뿌리기 못 배우냐 혹시? 이거 못 배우고. 배우네. 아, 배우네 배우네 배우네. 뭐야. 좋아, 배우네. 못 배우는, 못 배우는 거 알고 있었는데 왜 배우, 왜 배우지? 자, 올라갑시다. 좋아요. 나이스 샷. 자, 회전부리 마무리. 자, 요거 배우면 이겼죠 여러분들. 데미지가 세가지고. 자, 치료받은 다음에 자, 올라가서. 아, 근데 부활초 못 사네. 돈 많이 잃어서. 진흙 뿌리기, 진흙 뿌리기, 진흙 뿌리기, 진흙 뿌리기. 아니 아니 아니. 어, 잠깐만. 야, 이거 로드하게 해줘. 잠깐만요 형님들. 타임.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미안해. 야, 제발 살려줘. 야, 살려줘. 야, 이거 로드하게 해줘. 야! 야! 회전부리 지웠잖아. 나 이거 못 이겨. <laughs> 야, 로드 금지라고?
홍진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야, 나 비행기 수 아무것도 없어. 레게노. 아, 이거 지지다. 와, 이건 지지네요. 나 이거 지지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거는, 이거는 사실 끝났어요. 예, 이거 지지입니다. 이거는 지지예요. 이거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야, 끝났네.
와, 두 번째 시-, 야, 나 맨날 실패. 요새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해? 아, 얘는 깬다고 치더라도 만약에 깨도, 깨도 문제야. 못 깨잖아. 딜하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아, 돈코를 하라고 할 때, 아, 그래도 나도 두 가지나 요청했으니까. 일단 딜. 십 분, 이 분, 이, 지금부터 이 분 버릴게요. 로드 가능하게, 이거, 이거 하, 하, 잠깐만. 근데 나 로드 해도, 해도 이미 지워졌을걸? 지워졌어. 이미 지워졌어. 이미 지워졌어. 이미 지워졌어. 회전부리를 배우게 해주시면, 회전부리를 배우게 해주시면 이 분을 버리겠습니다. 딜 성공? 어떻습니까? 회전부리를 배우게 해주시면 일단 이 분을 제가 버릴게요. 아니, 야, 진짜. 아, 야, 나 이거 너무, 이거, 이거 어때요? 예, 이십삼 분. 회전부리 버리게 해주시면 이 도전하겠습니다. 근데 회전부리를 얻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니로를 켜서 되게 웃긴 거는 지금 레벨이 이십삼이었죠, 제가. 잠깐만요. 하려면 이거밖에 없어. 추가를 해줘야 돼. 아, 블랙키 말고 니로. 자, 니로 키고 추가. 사십이 레벨에 다시 회전부리 또 찾아야 돼요. 이거 하고 저장. 자, 그리고 다시 롬파일을 켜주고 로드 해주고, 자, 일 레벨 올-, 일 레벨 올릴게요. 잠깐만요. 확인만 해야 되니까. 따라 때리기, 따라가 때리기, 따라가 때리기, 따라가 때리기, 따라가 때리기. 회전부리를 배워놓은 상태에서 합니다, 여러분들. 다른 방법이 없어요. 회전부리는 기술 머신이 없기 때문에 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회전부리 없어요. 기술 머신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됐다. 자, 이 상, 이 상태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와, 네 개로 나왔다, 오늘. 야, 나 지금 빡종만 지금 몇 번째냐, 실패만. 얘들아, 응원 좀 해주라. 자, 도전. 일단 어쩔 수 없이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아, 나 이거 그 사와야 되나? 기레기 조각? 아, 기레기 조각 사오자, 그냥. 아, 사와야겠다. 돈이 없지 않냐, 근데? 도, 날아, 날아가서. 자, 팔다. 뭘 팔아야 되냐? 다 팔아. 어차피 못 배우는 거. 기레기 조각. 와, 돈 없는 거 봐. 나 이거 무조건 그거 해야 돼, 얘들아. 그거 뭐냐?
짜샤! 나 아직 쉽게 안 죽는다. 비켜봐. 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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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따이야! 따이야 따이! 제발. 야, 이것마저 실패하면 답이 없다. 얘들아, 잠깐만, 형. 아, 뭐해? 빨리 죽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형. <laughs> 형, 미안해. 기본 마리, 형. 제발. 그렇지. 자, 빡겜. 오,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나가? 야. 아이씨. <laughs> 이것도 레게노. 나 어, 뭐야. <laughs> 레 아, 돌아버리겠네. 레게노 아닌 게 없네. 동굴을 왜 가냐고? 나도 몰라. <laughs> 나도 왜 갔는지 모르겠어. 아, 개망했다. 야, 이것도 잡을 때 잠깐만요. 제발. 그렇지! 와, thank you 고맙다. 야, 고맙다 갸라도스. 사랑한다. 야, 내가 너 오늘 진짜 너 내가 회 안, 안 떠먹는다. 진짜 고맙다 갸라도스. 자, 고맙. 어? 나 포인트 먹, 먹었나? 먹은 건가 이거 지금? 회전부리? 야, 나 빡김 좀 해. 야, 얘들아, 나 빡김 좀 할게. 얘들아, 말 안 할게. 봐줘. 아, 회전부리 효과. 아, 그러네. 포인트 날려버려. 괜찮아요. 하나 더, 하나, 하나, 하나 더 얻으면 되지 뭐.
야, 내가 그래도 얘들아, 그래도 내가 빡겜 해서, 야, 내가 지금 미션 총, 총 오 회째, 오 회째 실패했냐? 만우절 때 미션 가고 도망쳐 합법이냐고요? 감옥, 감옥으로 가야지, 새끼야. 뭘 도망가. 아! 마비 젠장, 젠장. 아! 아, 제발, 있어라. 제발, 하나만 있어라. 아, 있다. 아, 살았다. 고맙다. 행복해 할 때 무조건 도, 돈이에요, 돈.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이고, 버터 어서 오고. 아이, 젠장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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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젠장이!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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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서! 와! 아! 와! 와, 진짜 어려웠다. 와, <laughs> 미쳤다, 까마귀. 아! 야, 여러분들, 와, 중간에 진짜, 중간부터 말이 없었죠. 진짜 집중했거든요. 와, 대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이게 진짜 그런 거지. 공부하고서 성적 잘 나가는 거, 열심히 하고서 성공하는 거. 이런, 아, 현인님 감사합니다.
현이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고맙습니다.
피카츄?